한 민병대장의 결의문. 트럼프 대통령, 명령만 내려주십시오. 우리 모두는 용감하게 산화하겠습니다. 크리스마스 이후에 폭동 진압법 일명 반란법이 발동되지 않으면 2021년 1월 6일은 트럼프 대통령께 재난이 될 것입니다. 트럼프 대통령님은 지금 당장 명령을 내리셔야 합니다. 워싱턴의 deep state 세력들은 악마들입니다. 1월 6일 상하원 인증 처리를 상원의장인 펜스 부통령이 막지 못한다면 모든 것은 끝납니다. 이미 우리가 느꼈지만 연방 대법원도 부정과 부패에 물들어 있습니다. 또한 트럼프 대통령이 1월 20일 백악관을 조 바이든에게 넘겨주고 떠난다 해도 우리 애국자들은 조 바이든을 인정하지 못합니다. 누구도 하지 못한 워싱턴의 거대한 deep state 세력들과 globalist 그림자 정부와 일루미나티 세력들을 트럼프 대통령께서 미국 역사 100년 만에 세상에 끌어냈습니다. 미국 대통령 그 누구도 미국과 세계 질서를 위협하는 검은 세력들을 끌어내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트럼프 대통령께서는 하셨습니다. 전 세계 검은 무리들이 공산주의와 결탁해 위대한 미국을 해치고 해체하려는 음모를 트럼프 대통령 당신이 밝혀냈습니다. 우리에게 이제 남은 시간은 많지 않습니다. 중국 공산당의 졸개로 전락한 조 바이든과 카말라 해리스를 미국의 대통령과 부통령으로 인정하고 우리 애국자들이 살 수 있겠습니까? 조지 소로스 같은 저 거대한 그림자 정부들이 만든 빌 게이츠와 오바마, 힐러리 그리고 빅테크와 거대 사회주의 극좌파 미디어가 있는 한 우리가 함께 살 것 같습니까? 트럼프 대통령께서는 미국 헌법이 부여한 위대한 권한과 기능과 권력을 전부 사용해도 되는 지금 이미 미국은 중국과 러시아 및 공산주의 세력들과 전쟁 중인 걸 잘 알지 않습니까? 명령을 내릴 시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우리는 트럼프 대통령을 최고 사령관으로 당신의 명령에 기꺼이 이 생명을 바치겠습니다. 우리는 준비를 마쳤습니다. 명령만 내려주십시오. 미 합중국이 명령한 대통령의 권한에 따라 트럼프 대통령께서는 명령을 내리셔야 합니다. 만약 정당하게 부여된 권한을 포기하고 비겁하게 트럼프 대통령께서 백악관을 포기하고 떠나신다면 그 후 미국은 영원히 쪼개지고 내전의 피바람이 전국을 뒤덮을 것이며 중국 공산당과 deep state 세력들이 바라는 것처럼 미 합중국은 분열될 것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폭동 진압법 발동은 이러한 비바람의 시간을 멈추게 될 것입니다. 미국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우리 민병대는 온전한 미국을 바랍니다. 공산주의 자들과 하나가 된 이 미국에서 살 수는 없습니다. 공산주의자들과 혼탁이 된 조 바이든과 민주당이 있는 미국이 공산주의가 되고 사회주의가 되는 이 미국에서 우리는 살 수 없습니다. 우리들의 무장은 검은 공산주의 세력들과 결탁된 검은 세력들에게만 사용되게 해 주십시오. 2020년 크리스마스가 미 합중국에서 맞는 마지막 크리스마스가 되지 않게 트럼프 대통령께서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하나님께 기도드리며 위대한 미국이 쓰러지지 않게 트럼프 대통령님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트럼프 대통령 총사령관을 위해, 사랑하는 우리 모두의 미 합중국을 위해 우리 모두는 용감하게 산화하겠습니다. 오스키프스 민병대 사령관 스튜어트 로즈.